저는 지금 충북 괴산에 있는 성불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빛날입니다. 오늘 여기 충북 괴산에 있는 성불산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성불산 자연휴양림이고요. 성불산 자연휴양림 안에 성불산이라고 있습니다. 오늘 성불산 산행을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코스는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현위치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해서 요 앞에 있는 데크를 건너서 1봉으로 올라갔다가 2봉, 3봉, 성불산 정상을 찍고 다시 내려와서 이쪽 데크 구간으로 해서 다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네, 오늘 여기서 출발해서 성불산까지 3.4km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네, 한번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성불산 3.4km, 3.3km. 네, 성불산 3.3km. 여기는 지금 사방댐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이게 사방댐인가? 댐치고는 너무 작은데? 네, 이렇게 데크를 건너면은 등산로 입구가 보입니다. 성불산 등산로, 여기서부터는 성불산 소나무 감상로 입구입니다. 네, 오늘 성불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이씨, 생각보다 가파른데? 처음부터 너무 이렇게 가파르면 안 되는데.
어제까지 계속 비가 와서 요즘 주말마다 계속 비가 오니까 산에를 갈 수가 없었는데 그나마 오늘 예상보다 날씨는 나쁘지 않습니다. 기온이 갑자기 많이 뚝 떨어졌죠. 저는 일봉으로 가겠습니다. 예, 일봉 방향이고 성불산 방향이고, 예, 일봉으로 가겠습니다. 일봉. 일봉입니다. 일봉. 아, 시원하다. 아, 일봉에서 잠깐 쉬었다가 물도 한 잔 마시고 이제 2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아마 2봉인 것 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요즘 같은 날씨에는 바람막이를 꼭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올라올 때는 땀이 나니까 더웠는데 정상에 오면은 땀이 금방 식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하니까. 그래서 체온이 금방 떨어지네요. 그래서 저는 빨리 2봉으로 이동을 하면서 움직이면서 열을 내려고 바람막이를 안 입었는데 바람막이 꼭 챙겨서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가 지나왔던 1봉입니다. 1봉, 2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2봉까지 200m, 1봉에서 200m 왔고요. 저기가 2봉인 것 같습니다. 2봉에 다 온 것 같습니다. 2봉입니다. 2봉. 별도의 정상석이 없고 이 팻말이 2봉입니다. 2봉. 저는 다시 3봉으로 갑니다. 여기 3봉으로 가다 보면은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서 잠깐 쉬었다가 물도 좀 마시고 가겠습니다. 자, 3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데크 전망대 3봉에 도착했습니다. 군자산과 비학산. 네, 삼봉에서 잠시 쉬었다가 사과도 하나 먹고 성불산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네요. 빨리 움직여야 몸에서 열이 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정상까지 500m. 네, 그렇게 멀지 않은 거리입니다. 길은 좋지 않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엄청 시원합니다.
여기가 갈림길입니다. 성불산 갔다가 이쪽으로 다시 내려와서 휴양림 방향으로 내려가다가 데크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성불산까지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46초. 고도 549m. 심박수 분당 151.
성불산에 도착했습니다. 성불산 520m. 성불산 정상입니다. 예, 정상석은 이렇게 생겼네요. 돌무덤이 있고 조망은 없습니다. 조망은 없어요. 네, 성불산 정상을 찍고 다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갈림길에서 휴양림 방향으로 내려가서 데크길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갈림길에서 저는 휴양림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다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여기 휴양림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면 아마 데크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데크길 방향으로 가는 길은 굉장히 좋습니다. 편안한 숲길이네요.
It's not too late.
데크길이 굉장히 성불산이 이렇게
It's not too late. I need you. It's not too late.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It's not too late. I need you.
편안한 데크길.
네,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성불산 산행 안전하게 잘 마무리했고요. 한 3시간 20분, 한 5.3km 정도 산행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 가까운 산이고 뭐 유명한 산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1봉, 2봉, 3봉, 성불산 정상까지, 예, 여기 보시죠? 1봉, 2봉, 3봉, 성불산 정상까지, 예, 한 바퀴 쭉 돌아오면서 데크길 구간으로, 예, 걸어왔습니다. 오늘 안전하게 잘 마무리했고요. 이번 주 주말에 지리산 갑니다. 지리산 가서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